샬롬, 180일 성경통독 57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상 27장부터 29장까지 시편 2편, 20편, 21편, 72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역대상 27장부터 29장까지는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기 위한 준비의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대가 끝나고 솔로몬의 시대로 넘어갑니다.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업적은 군사적인 승리에 대한 관점보다는 주로 성전 건축과 관련된 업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대기의 대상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왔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새롭게 재건하고 믿음의 공동체로 회복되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며 섬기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윗이 생애를 회고하며 솔로몬에게 당부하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안다라는 말은 단지 지식적인 습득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부분으로 경험되어지는 인격적 교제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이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 솔로몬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붙잡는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특별히 성전 건축을 위해 왕으로 선택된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자신의 사명을 잊지 말라는 당부를 전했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엄청난 재산을 헌납합니다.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백성들도 기쁨으로 헌납하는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온 백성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헌물을 바치는 데 참여합니다. 모두가 기쁨으로 성전 건축 준비에 참여하는 모습, 이것이 역대기 저자의 마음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몇몇 사람들이 독단적으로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 기쁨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헌신함으로 이루어가야 합니다. 이어서 오늘 읽으시는 시편들은 왕권, 대관식과 관련된 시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암시하는 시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편 2편은 제왕시로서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시편입니다. 시편 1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했다면, 2편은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시편 20편과 21편은 같은 문맥으로 봐야 하는 시라고 여깁니다. 20편은 제왕시로 왕을 위한 기도입니다.
왕이 전쟁에 출전하기도 전에 기도하기 위해 성소에서 멈춥니다. 그곳에서 그를 위해 기도하는 회중과 만나게 됩니다. 기도하는 백성의 기도를 들은 왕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21편도 제왕시입니다. 20편이 왕이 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올렸던 간구라면 21편은 왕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 드렸던 감사의 노래입니다. 시인은 전쟁의 승리를 통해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전쟁의 승리는 왕의 군사적인 능력에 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요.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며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임재에서 출발합니다. 전쟁의 주권을 쥐고 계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이 온전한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시편 72편은 솔로몬의 등극과 관련된 제왕시입니다. 권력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사용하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따라서 권력자는 그것을 사유화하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데 사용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권력이 하나님의 의를 따라 바르게 사용될 때 진정한 샬롬이, 평화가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권력의 쓸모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편에 담긴 이상은 한 번도 실현된 적이 없습니다. 선정을 펼쳤다고 평가받는 왕들도 그늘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통해 권력자를 위해 기도하면서 영원하신 왕 예수를 생각합니다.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고 모든 성도들과 함께 다스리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역대상 27장부터 29장까지 시편 2편, 20편, 21편, 72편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